텝스는 점수대별로 필요한 공부가 완전히 다릅니다. 단순히 더 많이 공부하면 더 높은 점수가 나오는 시험이 아닙니다. 그 이유는 일단 문항별 배점이 전혀 일정하지 않고 매 회차 그 문항의 오답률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독해 청해는 쉬운 문제는 낮게는 2점에서부터 어려운 문제는 한 문제당 20점까지도 올라갈 정도로 그 문항별 격차가 굉장히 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각 점수대별로 마칠 문항과 버릴 문항을 전략적으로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. 왜냐하면 이 각 문항별로 필요한 실력 또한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청해 파트 1 5번 문항과 파트 4 36번 문항은 아예 다르고요. 독해 빈칸 1번과 infer 25번 또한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327점을 목표한다 라고 한다면 이 문제들을 마치기 위한 공부를 하셔야 하고요. 반대로 내가 550점 초고 득점을 목표로 한다 라고 한다면 이 문제들을 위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. 327점, 387점, 450점, 550점 각 점수대별로 뭐가 필요한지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는 모든 점수대 실제 수험생들을 연구했습니다. 그래서 단어, 문법, 독해, 청해, 문제풀이, 실전 모의고사 각 단계별로 정확히 뭘 해야 하는지, 반대로 뭐는 내 점수대에는 시간 낭비인지를 총정리했습니다. 아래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과 요 공부법 영상을 확인하세요. 텝스 딱 필요한 점수만큼만 효율적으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.